우리 다 같이 새로 번역된 주기도문 하심으로 수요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는 수요기도회로 모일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미국 같은 나라의 폭설과 강추위로 아예 모이지 못하는 교회도 많다는데 우리는 이렇게 모일 수 있는 장소와 또 귀한 성도님들이 계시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오늘도 주님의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백십오 장, 백오십 장 두 찬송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고난주간도 아닌데 다 십자가 찬송들 합니다. 사백십오 장 먼저 하겠습니다.
십자가 그늘 아래 나 쉬기 원하네. 저 햇빛이 뜨겁고 또 짐이 무거워 이 광야 같은 세상에 늘 방황할 때에 주 십자가의 그늘에 내 쉴 곳 찾았네. 내 눈을 밝히 떠서 저 십자가 볼 때 날 위해 고난 당하신 주 예수 보인다. 그 형상 볼 때 내 맘에 큰 찔림 받아서 그 사랑 감당 못하여 눈물만 흘리네. 십자가 그늘에서 나 길이 살겠네. 나 사모하는 광채는 주 얼굴뿐이라. 이 세상 나를 버려도 나 두려움 없네. 내 한량없는 영광은 십자가뿐이라. 아멘.
아멘. 백오십 장도 하겠습니다. 백오십 장 갈보리산 위에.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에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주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천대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아멘. 우리가 죄인인지 스스로 알기도 전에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시고 십자가를 지신 우리 주님께 감사의 기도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십자가를 잘 붙드는 주님의 자녀들, 주님의 군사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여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죄가 뭔지도 모르고 죄인이 뭔지도 모르고 방황하며 살았는데, 아무 생각 없이 살았는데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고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가르쳐 주셨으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참으로 이 예수님 찬양하게 도와주시고 감사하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십자가가 아직 마음속에 없는 분들이 있습니까? 그 십자가가 마음 깊은 곳에 든든하게 세워지게 도와주시고, 그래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열매들이 맺힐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십자가를 붙들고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주님께로 걸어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교회 성도님들에게도 헌신할 수 있는 마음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시는 상을 바라보며 앞으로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빈자리가 큽니다. 아버지, 빈자리들을 채울 수 있는 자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일꾼들, 믿음의 용사들을 세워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 옆에 있는 백오십일 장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찬송하겠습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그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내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멘, 아멘. 지난 주일에 창립 감사 예배, 은퇴 예배 잘 드려서 너무나 감사했었습니다. 여러모로 수고하신 또 뒷정리까지 도와주신 분들께 하늘과 땅의 복이 충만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 이제 제가 두 배로 해야 되니까 두 배의 영역과 체력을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우리 교회 성도님들도 그분들의 빈자리를 잘 채울 수 있는 그런 마음과 힘을 주시도록 우리 주연말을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십 주년을 이렇게 맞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회개하고
또 목사님, 사모님, 전도사님 은퇴와 사직을 이렇게 잘 마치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성도님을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더해 주시고 능력을 더해 주시고 체력을 더해 주시고 그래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고 사역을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응답받는
아버지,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는 귀한 장주지에게 역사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귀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하는 주시옵소서.
하나님, 수고하신 모든 분들에게 하늘과 복이, 땅의 복을 충만하게 채워주셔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더 나눌 수 있는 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함께하시어 협력하여 사역을 도와주시기 아버지 하나님 감사하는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는 교회로 믿음의 교회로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어, 평신도 지도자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께 더욱 헌신할 수 있는 자, 십자가를 볼 때에 우리가 받는 고생이 무엇이 되겠습니까?
목사님 은혜로 더욱더 회복하여 주시고
그 귀한 마음으로 주님께 더욱 헌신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건강하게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채우기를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우리 집사님 반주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지와 사랑을 모든 단체들이 더욱더 주님께서 도와주셔서 더욱더 기도하는 믿음으로 기도하는 나갈 수 있는 귀한 아버지 되게 주시옵소서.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 마음이 주님 안에서 강건해지게 도와주시고 주님께 영광 돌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유현재 집사님 이곳에 눌러설 수 있도록 지혜를 다해주시고 사랑을 다해주시고 주여, 그 집사님도 하나님 가족을 더욱더 살갑게 여기는 것을 하나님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목사님 이 시간에 다 마치는 후에 아버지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권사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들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믿음 가운데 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예언의 학교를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우리에게 기도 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학교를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쉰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같은 것을 살려주시려고 십자가를 지셨으니 무한 감사와 영광을 드리기 원합니다. 우리 교회 예수님 십자가의 사랑이 더욱 충만하기를 간구합니다. 그래서 주님을 더욱 사랑하고 이웃과 형제를 더욱 사랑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난주일에 큰 행사 잘 마치게 하심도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신 모든 분들에게 좋은 것으로 갚아 주시옵소서. 목사님 부부와 전도사님의 빈자리를 채울 수 있는 사명자들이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나의 십자가가 무엇인지 깨닫고 잘 붙드는 모든 교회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시간에도 함께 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